여러분 방송 스물두 시간 반 남았어요.
그래 언니들 이제 시작이야.
<laughs>
음, 지치지 말고. 우주돌방에 뭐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뒤집어진대요 언니.
얀님 슈퍼채팅 만 오천 원.
어, 쏘지마! 아, 제일 싫어하는 거 올렸어, 씨발. 나 왜 이래. 나 못 먹어. 음, 두 개도 아이스크림이잖아. 아, 맛있겠다. 으.
아직 이사 온 집이 에어컨이 없어서 좀 덥고요. 여기 장식을 못 해가지고 약간 지금 병원 느낌 나고.
아, 원래 처음에 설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저번에 광화문에서 두 번째 스튜디오였잖아, 거기가.
그죠?
거기서 첫 방 했을 때 어땠냐면은 첫날부터 막 게스트 부르고 특집 준비하고 그래서 시청자도 많았거든?
어, 어.
계속 렉 걸려가지고 방송이 꺼지고 그 지랄을 한 달을 했어.
어, 어.
근데 여기는 뭔가 기운이 좋아. 아직 가구가 다 안 들어온 거긴 해.
어, 어.
뭐 한 반 정도 왔는데.
일단 난 더 가깝기도 해서 좋은 것도 있는데 우리가 오늘 지금 첫 방을 울린 거잖아.
그치.
오늘 기분이 좋아.
그치, 뭔가 기운이 좀 덜 막아뜨지 않아?
약간 옛날 우리 옛날 스튜디오에서 다시 하는 느낌이야.
어.
너무 기분 좋아.
두 번째 스튜디오에는 약간 숨이 턱턱턱 막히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약간 포근하면서
어, 음, 음, 음.
그치 그치.
맞아요.
좀, 어, 어.
약간 따뜻한 게 있어.
어,
어, 여러. 그러면은 오프닝 무대를 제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겠다, 야.
이제 이거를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 오늘 저기 룰렛이 있거든요.
아니 내가 오...
룰렛의 벌칙들이랑 리액션이 확률이 높은데 각자 저 멤버들이 다 같이 준비한 개인 리액션.
어.
이게 우리가 평상시에 리액션을 막 뒤집어지게 많이 안 하잖아. 가끔씩만 하고.
응, 응, 응.
음, 음.
백 회치 리액션을 오늘 이십사 시간 내에 다 같이 다 하는 거예요.
뽕 뽑을 거예요.
어.
뽕 뽑을 거야.
어머, 지정 멤버 추는
아, 그러면
아, 두 시간 동안 야 백 번 추겠다 야.
리액션.
뭐 하루 이틀이야 뭐.
어머.
아, 네, 할게요.
유나 언니가 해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왔어.
키 존나 크다 진짜.
그러니까.
외국 사람 약간 외국 비욘세 백그라운드 이런 사람들 있잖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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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라스베가스 왔다, 라스베가스 왔다.
아, 칼뜨거. 에이, go! Let's go! 아!
됐어, 여기까지.
어, 근데 어, 제대로 준비해왔다.
지금 팬티 내려가고 난리가 났어 지금.
근데 이거 육백 회 때부터 이렇게 이십사 시간 릴레이 방송 했었잖아.
어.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내가 처음에 막 엄청 뭐라 했거든.
어, 어, 어.
왜?
아, 뭐 이십사 시간 릴레이 방송 뭐 좋아하겠어 사람들이?
아, 너무 좋아하시는데 지금?
너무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재밌더라고.
어.
밖에도 지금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멤버들이 다 와서 막 리액션 연습하고 있고.
지금 쉴 때가 아니야 지금. 지금 우리 하는 거 보고 더 잘해야 돼 지금. 그, 그, 그리고 그 애들이 큰일 난 게 뭔 줄 알아?
그럼 그럼
동준이가 지금 너무 잘해버렸어.
그래.
이게 어설프게 막, 이, 막 띵띵 이런 거 하면은 바로 그냥 욕 처먹은 거야.
막내들. <laughs>
그냥 저는 뭐 리액션 괜찮으니까 할게요. 땡먹갱 땡 띵띵 하면은 아 뭐예요, 아 짜증나, 환불해주세요, 짜증나니까 이럴걸?
땡땡당당당 하는 순간 이제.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 몰라.
임동준 좀 쉬었니?
쉬었는데 뭐 다른 거 야스이 리액션 하나 준비한 거 있는데 그걸 할까요?
어.
아니면 이걸 한 번 더 할까요?
새로운 거 보고 싶어 하지 않으실까?
새로 보긴 하다.
어.
너무 또 허전한 내 맘 나오면 또
그러면은 뭐라고?
<laughs> 허전한 내 마음 지랄.
어, 어, 야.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아, 아 준비해야 되나 봐.
아, 뭐 이렇게 준비를.
아니 이번에 진짜 동준이 준비 철저히 하겠더라.
아, 아 그래 좋다고.
철저하게.
너무 좋다고.
어, 그렇지.
진짜 준비 많이 했다 동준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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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우야 보고 있니? 연습하고 있니? 새벽에 스님 봤던데.
우리 사장님이 이러고 있다.
어머 부끄럽나 봐요. 부끄럽나 봐요.
아이고 힘들어.
어머.
와, 아니 진짜
아휴, 또
야 많이 했다.
뒤집어진다,
어.
안 하던 거 하려니까 또 민망하네.
동준아. 어.
평상시 하면은 덜 민망한데.
아우.
원래 샴페인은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칠백 회 마셔보자.
마셔보자. 아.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십사 시간 되면은 다 만취해가지고 여기 뒤에 누워있을 것 같아. 야, 근데 우리 처음에 백 회인가 할 때는 멤버가 다섯 명이었나?
어, 어.
다섯.
정호까지 여섯 명. 근데 정호도 그때는 고정이 아니었어.
음, 맞아.
이, 삼 주에 한 번씩 나오는, 가끔씩 시간이 있으면 부르는 백 회에서 칠백 회 되는 동안 멤버가 열다섯 명, 열네 명,
는 거? 맞아, 맞아.
열네 명 있죠,
어.
열네 명 그 정도니까.
저희가 지금. 음.
피스기 그런 노래 하나 틀어주세요.
어머, 어머, 누가 하는 거야?
일 분 동안 하셔야 돼요.
어.
백 회 때 막 이런 옛날에는 막 twerking 이런 거 막 어떻게 하나 그랬는데 이제는 눈도 깜짝이고 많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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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거나 틀게.
그치.
뻔뻔해져가지고.
아무거나 틀게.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진짜 bottom이다.
그만, 그만, 그만할까 이제?
<laughs>
<laughs> 어, 그만 더 한대요 지금.
어머 어머 채웠나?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십사 시간 동안 한 이 킬로그램는 빠질 것 같아.
어.
회장님 노하지 마세요, 회장님.
어, 빨리 걸렸다. 저 확률이 한 삼 퍼센트 되는 건데. 이게 전화 고해성사가 뭐냐면은 자기가 원하는 멤버한테 전화해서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잘못을 시청자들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 친구한테도 말하지 못했고 방송에서도 전혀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거 있잖아요. 유라지정, 유라지정 재밌겠다.
유라시죠, 유라. 어.
잘못한 거 있어?
존나 많죠.
<laughs> 존나 많죠.
많긴 해. 저 많은데 나는 잠깐만. 나나 우주 나나 우주.
나나한테 할게요.
방송 중 아니야?
나 방송 중이야.
응.
일단은 너한테 말을 안 했는데 예전에 너랑 같이 살았을 때 있잖아. 네 옷을 많이 땜쳐갔었거든.
어, 그건 알고 있지, 훔쳐간 거는.
너가 모르는 것까지 땜쳐갔었어.
많아?
어, 준지 거랑
어? 형 줄집인 줄 없잖아.
그다음에 구찌 신발이랑. 몰랐지. 근데 너 나 찾았잖아. 계속 어딨냐고. 나 솔직히 거짓말했거든. 그냥 모르더라고 여전히.
아니, 언니한테 물어봤잖아.
그 씨발 범죄잖아.
구찌 신발 없어졌다고. 경찰에 신고해도 돼?
아, 신고는 하지 말고 어차피 지금 시청자한테 시청하고 있으니까 지금 <laughs> 지금 천 몇 명이 공개적으로 나를 지금 범죄자를 봤어.
어.
난리 났어.
아니, 난 가져가라는 얘기 한 적이 없고, 언니.
어? 술, 술 먹고 했잖아. 가져가라고.
아니, 아니, 언니, 내가 알코올 치매라고 언니 그렇게 막 구라치지 말고 신발 같은 경우는 내가 물어봤잖아, 언니. 언니 그거 못 봤어? 나 그거 없었어. 그러니까 언니가 어머, 그럼 누가 가져가? 이랬잖아.
몰랐다 야. 난 네가 당연히 나랑 친하니까 가져가도 별말 안 할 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가발을 어쩜 그렇게 방한규 같은 걸 샀어. 민지 거 사라니까.
이쁜데 왜?
계속 손대서 그래. 일단 하, 일단 갈게.
어.
<laughs> 너무 잘한다. 오! 언니 여기 쓰는 게 피치네.
어 근데 확실히 다들 찐백하라 그런지 평상시 리액션이랑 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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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빙수.
빙수? 그래.
아, 시원하겠다.
아.
잠깐만, 이거 뭐 있던데 조절하는 거.
아 언니들 우리 옛날에 막 먹방 테이블 같은 거 올렸잖아.
어.
이게 평상시고요.
오!
어? 아 이거 지금 콘센트가 조금 불안정해가지고.
아직 설지긴 하다.
아니
솔직히
<laughs>
아 됐어요.
나다.
와, 우리 이제 많이 발전했다. 우리 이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그래. 내렸다가 열었다.
와.
올해 목표 몇만이냐고요?
아, 역시.
목표 같은 건 없고 딱히 이제는 그냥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성장했으면 좋겠다.
음.
실력적으로나 첫 방송할 때는 리액션을 못했는데 이제 칠백 회 때는 막 이런 리액션도 편하게 하고.
어. 옛날엔 이런 것도 안 보여가지고 처음엔 최초 이제 상도 없었던 거 알죠?
그니까
카메라 땡겨가지고 막 삐뚤어지면 다시 잡고 이랬잖아. 와.
Twerking 일 분.
이게 요즘 유행하는 twerking인데.
자, 가봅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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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Twerking 맞아? 어, 잠깐만. Twerking 하라니까. Twerking을 하라고. Twerking을 하라고. 오늘 유일하게 동준사장티비가 해자로 온 날 만원의 리액션 이만큼. 평상시 만원.
아.
하각. 저 한 잔 마실게요.
먹고 twerking?
마셔보자. 어머, 전화데이트 일 분이래요.
사랑하는 애인 컨셉으로 썸 탄 지 한 이 주 됐어. 박탄 사이 아니고 나 여자랑 전화데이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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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중학생 땐가 하고 안 해봤는데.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
뭐야, 차단당했어 씨발. 야, 전화하지도 않았는데 차단했어.
언니 삐삐 쳤어?
여보세요?
어, 수정아.
집 들어갔어? 밥 먹었어?
어, 먹었어.
어, 뭐 하고 있어?
어, 지금 방송 보고 있어, 지금.
자, 여러분 십 분 남았네요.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언니들.
어.
그래.
음. 여러분 방송 스물두 시간 반 남았어요.
그래, 언니들 이제 시작이야. 음, 지치지 말고. 우주솔방이 뭐가 준비되어 있을까요?
뒤집어지게 준비했대 언니.
<laughs> 뒤집어지게 했겠죠.
기대하세요.
뒤집어진대요 언니. 기대해. 설마 우주가 그냥 왔겠어? 아무 느낌도 없이 날로 왔겠어?
누가 그니까 민심 챙기는 날인데
칠백 회인데? 아이고 뒤집어지게 준비했대 우주가. 준비 안 하면 칠백 회인데 양심이 없지 그년이. 설마 아직도 무슨 얼굴만 방송하겠어?
새벽 타임 애들이 걱정이다 참.
큰일인 게 오늘 동준이가 밀착해야겠다 옆에서.
아우 괜찮아요. 저는 오늘 너무 기분도 좋고.
근데 우주 방송 걱정하지 마. 너 없어도 알아서 하니까.
<laughs> 걔 알아서 다 해.
어, 어.
누디 핑크야 약간.
어. 코랄이야, 코랄. 와, 저 수영 어쩌니? <laughs> 어머, 너무 무서워, 씨발.
괜찮아.
<laughs>
음, 어, 좀 상큼해졌어. 괜찮아.
자 여러분 이제 열 시니까 뒤집어지는 우주 솔방.
아, 우주 뒤집어지는 솔방 온대. 뒤집어지는 우주 뒤집어지는 솔방.
뒤집어져!
날씬하고 쫙 빠져 섹시한 난 토끼예요.
십만 원.
룰렛 결과 다음 주 세방송. Twerking 일 분.
나 털기 못하는데?
얀님 슈퍼채팅만 오천 원.
어, 쏘지마! 아, 제일 싫어하는 거 올렸어, 씨발. 나 왜 이래. 나 못 먹어. 두리안 싱가포르 전통 음식인데 모욕하세요? 저 대한민국 사람이거든요? 저 싱가포르 가본 적도 없어요.
우주씨, 우주씨, 우주씨. 아 두리안 나 태국 가서도 안 먹는 건데.
하나, 둘,
둘, 셋.
아, 그냥 먹어. 음. 더 해봐, 더. 더 해보라고. 더 해봐, 더!
말빵님님 슈퍼채팅만 오천 원 룰렛 결과는 두리안 먹방.
음, 우주 배부르겠다. 밥 안 먹어도 되겠다.
음, 두 개도 아이스크림이잖아. 아, 맛있겠다.
전화 고해성사.
전화 고해성사?
그랜절.
아! 제가 잡아줄게요, 우주씨. 이 고해성사의 우주야 이제.
종훈아, 너 내가 손님 던져준다고 좋아했지? 그거 걔, 걔 진상 손님이었어. 언니한테 고맙다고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되는데 네가 너무 고마워하더라고. 계산 실수 안 났니 그때?
그만!
열두 시까지 딱 칠 분 남았네요.
너 몇 시에 왔지?
저 열한 시.
다음날 밤 열한 시에 나갈 수 있는 거야. 잠도 자도 돼. 근데 뒤에 밥도 다 줄 거야. 근데 나가진 못해. 이 방, 집 안에 있어야 돼. 좀 쉬다가 또 방송하고 쉬다가 방송하고. 저기 문은 밖에서 해미 피디가 전기 충격기 들고 지키고 있거든.
네. 아.
나가려고 하면은 테이저건 맞으니까 나가려고 하지, 시도하지 마.
아, 네.
응.
오,
안녕하세요. 아. 요즘 엠지들 이렇게 춤추니? 오, 오, 야, 근데 엠지, 엠지는 엠지다.
테크토닉 아니야 이거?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되게 되게 신나 보인다. 어, 강준아, 너 여태까지 방송 나온 것 중에 지금이 제일 행복해 보여.
너무 잘한다.
아니, 강준이가 언제 몰, 매번, 매번 말하지만 틱톡에서 구독자가 많던데?
틱톡 구독자 몇, 몇 명 있어?
팔만 명?
동준사장 티비 구독자. <laughs> 아니, 동준사장 티비 구독자랑 강준이 틱톡 구독자랑 비슷하네.
비슷하네요.
동준사장티비 틱톡 한 팔천 명?
아.
저 러시아에서 춤 동아리 다녔거든요.
춤 동아리?
살짝. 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내가 진짜 여러분 저 육백 회 때부터 계속 삼방씩 하고 있거든요. 서른한 살인데 제가 지금 편집할 것도 너무 많이 밀렸고 요즘 하이라이트 자주 안 올라가죠.
동준사장 티비 동준이가 와가지고.
제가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이게 또 방송은 이렇게 세 시간만 한다고 세 시간만 쓰는 게 아니고 씻고 뭐 준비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주일만 쉬자 제발. 나 없어도 알아서 굴러가잖아. 이제 멤버가 열, 열네 명 있어, 열네 명이.
어, 유진님 감사합니다.
땡자 내가 기억하겠니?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땡자 나는 괜찮아. 나는 다 할 수 있어. 얘 나는 이십사 시간 연방도 할 수 있어. 아이고 땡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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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새끼. 죽어도 여한이 없어 진짜. 절에 들어가도 돼 진짜. 머리 빡빡 밀고. 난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우, 잘했어요.
강준이 이거 틱톡 아이디 형 주면 안 돼?
어, 주면 되죠.
계정 형 줄래?
아,
강준에서 동준사장티비로 이거 바꿔가지고 동준사장티비 팔로우도 별로 없거든. 형한테 그 계정 팔래?
그래요. 그럽시다.
어.